오늘은 삼 강 유투브 채널 만들기인데요. 이 열 강의 영상이 선교사님들한테 부담이 아니라 사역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 일 강, 이 강 진행했는데요. 거기에 댓글 달아주신 선교사님 계시는데 너무 큰 힘이 됐습니다. 다른 선교사님들도 이제 유튜브와 친해지셔야 돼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신 다음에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정말 강의하는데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유투브 채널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유튜브라는 그 우주에 어, 채널을 만드는 것은 나의 집을 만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유투브 채널을 만들려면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채널명을 정하시는 거죠. 이성원 선교사 이렇게 지을 건지 아니면 좀 더 색다른 그 이름을 정할 건지를 한번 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채널명을 정할 때는 타겟 시청자가 누구인지 정한 다음에 그들이 편하게 읽고 기억할 수 있는 단어로 채널명을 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채널명을 정하신 다음에 네이버와 유튜브에 한번 검색해 보세요. 다른 사람이 쓰고 있는지. 다른 사람이 쓰고 있으면 다른 채널명으로 정하시면 좋겠죠. 두 번째는 피씨에 크롬이 설치되어 있어야 됩니다. 인터넷 보는 프로그램이 웹브라우저라고 하잖아요. 보통 익스플로러를 많이 쓰시는데 유튜브 같은 경우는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크롬 웹브라우저에서 접속하셔야 됩니다. 십 강 동안 계속 유튜브로 접속할 텐데 어, 저는 화면이 달라요 그러신 분들은 익스플로러에서 접속하신 경우들이 많거든요. 꼭 크롬을 설치하셔서 유튜브 접속은 무조건 크롬에서 접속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구글 계정을 아셔야 되는데요. 교육하다 보면 자신의 구글 계정이 있는지 또 구글 계정이 무엇인지 또 비밀번호가 모르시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우리 스마트폰이 그 안드로이드 폰이 있고 아이폰이 있잖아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 중에 구글을 한 번도 접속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글에 들어가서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구글 계정, 구글 아이디 비밀번호를 먼저 만드셔야 됩니다. 혹시 안드로이드 폰 쓰시는 분, 엘지, 삼성 이런 폰을 쓰시는 분들은 안드로이드 폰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구글 계정이 있습니다. 그럼 구글 계정을 모르시는 분들은 스마트폰에서 찾아보세요. 스마트폰에서 구글 계정 찾으려면 설정이라는 메뉴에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위에서 내리신 다음에 오른쪽에 톱니바퀴, 이것이 설정입니다. 중간에 보시면 구글, 구글이 없다면 계정 이런 메뉴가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시면 구글 계정이 나옵니다. 이것이 선교사님의 구글 계정입니다. 이걸로 크롬에서 유튜브 접속한 다음에 로그인 하셔야 되는 거죠. 비밀번호를 모르시는 분들은 비밀번호를 찾으셔야 되는 겁니다. 크롬에 접속하셔서 로그인 하셨다면 오른쪽에 동그란 버튼이 나올 겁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톱니바퀴 설정을 클릭해 보세요. 중간에 보면 새 채널 만들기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 보세요.
여기에 채널 이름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혹시 새 채널 만들기 눌렀는데 이렇게 나오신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업체 이름 또는 기타 이름 사용, 여기를 클릭하시면 브랜드 계정 이름 이 창에 나올 겁니다. 여기다가 이름을 입력하시는데요. 채널 이름은 변경할 수 있습니다. 수시로 변경할 수는 없고요. 삼 개월에 세 번만 바꿀 수 있으니까 기억하시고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연습용으로 이성원 선교사라고 만들겠습니다. 만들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저의 채널입니다. 다시 유튜브 왼쪽 상단에 로고를 클릭해 보세요. 채널이 만들어졌어요. 내가 만든 채널을 접속하려면 오른쪽에 동그라미 버튼 있죠? 여기 클릭한 다음에 내 채널 클릭하면 내 채널이 나옵니다. 영상도 없고 아무것도 꾸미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단계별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널 수정하려면 채널 맞춤 설정 버튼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저처럼 홈 이런 메뉴가 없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있으신 분들은 가만히 계시면 되고요. 이렇게 메뉴가 없으신 분들은 오른쪽에 톱니바퀴를 눌러보세요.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 예, 이렇게 홈, 동영상 재생 목록, 채널 토론 정보 이 메뉴가 나오는 것이 정상입니다. 채널 아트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채널 아트 추가. 나중에 저희가 제작해서 만들 예정인데요. 그러기 전에 먼저 틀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우선 갤러리에 들어가서 아무 이미지나 선택한 다음에 선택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정보를 클릭해 보세요. 정보라는 네 가지를 변경하는 건데 채널 설명에 기획 의도를 한번 작성해 보세요. 여기에 채널 설명 입력하면 어디에 나오냐면 제가 누나아이티 채널을 검색해 볼게요. 그러면 채널 아이콘이 나오고 여기 채널명 밑에 설명글이 있죠? 여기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정보를 클릭하면 여기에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기획 의도를 간단하게 적어 보시는데 이거는 계속 수정할 수 있으니까 우선 임시로 적어 보세요. 정보란에는 좀 더 자세히 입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강사 입장이 아니라 평신도 입장에서 요즘 자칭 선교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단 선교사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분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평신도는 정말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정보에다가 뭐 신앙 간증을 간단하게 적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디서 훈련 받았는지, 어디서 파송 다 받았는지, 그 파송 교회가 장로회 통합측인지 합동측인지 침례교인지 이런 것들도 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어렸을 때는 어떤 교회에 다녔다가 내가 하나님의 은혜 받아서 이런 선교의 마인드를 받고 어디 기관에서 훈련받아서 어떤 교회에서 파송되고 지금은 어느 나라에서 지금 선교 사역을 하고 있다 라고 써주시면 평신도 입장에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완료. 비즈니스 문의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보세요. 이거는 꼭 지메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선교사님이 주로 사용하시는 주 이메일 있죠? 완료. 자, 국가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이 유튜브 채널 시청자가 한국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지, 그러면 한국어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내가 있는 선교지, 뭐 베트남이면 베트남 이렇게 선택하시면 좋겠죠? 저는 한국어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에 링크를 클릭한 다음에 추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는 어디에 나타나냐면 채널 아트 오른쪽에 요 링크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혹시 선교사님 홈페이지가 있나요? 블로그 아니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 주소가 있다면 여기에 입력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홈페이지 뭐 바로 가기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주소 입력하실 때 꼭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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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에이치티티피에스 땡땡 슬래시 슬래시 입력한 다음에 그 다음에 홈페이지 주소를 입력하시면 좋겠습니다. 홈페이지가 없으신 분들은 입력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는 다섯 개까지 추가할 수 있으니까 인스타그램, 뭐 블로그 이렇게 계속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완료 눌러볼까요? 그러면 채널 아트 오른쪽에 이렇게 홈페이지 바로가기에서 클릭하면 내가 링크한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다시 유튜브 로고를 클릭해 보세요. 왼쪽에 인증을 받으셔야 됩니다. 오른쪽에 아이콘을 클릭해 볼게요. 설정, 채널 상태 및 기능 있죠? 여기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여기에 장편 업로드 메뉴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하시는 이유는 두 가지 때문에 그런데, 채널을 처음 만들면 십오 분 넘는 영상을 올릴 수가 없어요. 이것을 인증받으면 시간 제약 없이 한 시간, 두 시간짜리 영상도 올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상의 첫 이미지, 그것을 썸네일이라고 하죠. 예, 썸네일을 등록할 수 있는 버튼이 생깁니다. 자, 사용 누른 다음에 문자 메시지로 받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를 입력해 보세요. 제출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 인증 문자가 왔을 거예요. 팔일공이사구 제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확인 완료되었죠. 다시 유튜브 로고를 클릭해 보세요. 이제 영상을 올리시면 됩니다. 오른쪽 상단에 아이콘 클릭한 다음에 내 채널 하시면 여기가 내 방이 되는 거죠. 채널 개설됐습니다. 이제는 영상을 올리셔야 되는데, 자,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